주민과 행정 간의 소통 창구 역할을 충실히 해오셨습니다. 정동식님, 정병삼님, 박규환님, 한선자님, 그리고 주민자치에 큰 역할을 해주셨죠. 최치진님, 서연화님, 김병화님, 최승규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시상은 윤병태 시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표창패 정동식 귀하께서는 한평생 나주 발전과 시민 행복을 위하여 남다른 노력을 기울이시며 그 선한 영향력으로 살기 좋은 행복나주, 앞서가는 으뜸나주 실현에 크게 기여하셨습니다. 이에 지방자치 시군통합 삼십 주년을 맞아 깊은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일 나주시장 윤병태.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꽃다발도 전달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패 정병삼, 표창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표창패 박규환, 표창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꽃다발도 전달하겠습니다. 표창패 한선자, 표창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꽃다발도 전달하고 계십니다. 표창패 최치진, 표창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꽃다발도 전달하겠습니다. 표창패 서연화, 표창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꽃다발도 전달하겠습니다. 표창패 김병완, 표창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꽃다발도 전달하고 계시네요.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표창패 최승규, 표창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꽃다발도 전달하고 계십니다. 꽃다발 전달하실 분은 지금 시간을 이용해서 전달해 주시고요. 꽃다발이 전달이 되면 우리 시장님 중앙에 모시고 기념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너무나 많은 분들이 오셔서 통로를 약간 비워주시면 꽃다발 전달하는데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꽃다발 전달하신 분들은 빠르게 전달해 주시고 내려가 주시고요. 혹시나 기념 촬영을 원하시는 분들은 시상식뿐만 아니라 기념 행사가 끝난 후에 개별적으로 무대에서 촬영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꽃다발 전달하실 분들은 지금 이제 내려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굉장히 의미 있고 또 가치 있는 행사에서 이렇게 수상하신 분들이 많아서 꽃다발이 많이 올라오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이제 관객석을 향해서 카메라를 바라봐 주십시오. 기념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상자분들은 자리로 이동해 주시고요. 시장님께서는 다음 진행을 위해서 잠시만 자리에서 기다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나주 발전을 위해서 또 나주가 정말 멋진 도시로서 우뚝 설 수 있도록 많은 분들에서 예를 써주시고 도움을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어서 계속해서 시상을 이어가겠습니다. 호명받으신 분들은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십시오. 주민참여예산위원으로 역할을 충실해 주셨습니다. 김상모님, 김세구님, 나행수님, 최성구님, 그리고 의정활동 분야에 큰 역할을 해주셨죠. 윤성삼님, 최미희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주민참여예산위원으로 활동하신 분들에 대한 시상식입니다. 표창패 김상모 귀하께서는 한평생 나주 발전과 시민 행복을 위하여 남다른 노력을 기울이시며 그 선한 영향력으로 살기 좋은 행복 나주, 앞서가는 으뜸 나주 실현에 크게 기여하셨습니다. 이에 지방자치 시군통합 삼십 주년을 맞아 깊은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일 나주시장 윤병태 전달해 주십시오. 꽃다발도 전달하겠습니다.
표창패 김세권, 표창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꽃다발도 전달하겠습니다. 표창패 나행수, 표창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꽃다발도 전달하겠습니다.
최고위원 의정활동 참 잘했어. 옛날 의원이었어.
표창패 최성군, 표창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꽃다발도 전달하겠습니다. 표창패 윤성삼, 표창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꽃다발도 전달하겠습니다. 표창패 최미희, 표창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꽃다발도 전달하겠습니다. 자, 꽃다발 준비하신 분들은 지금 이 시간을 이용해서 전달해 주시고요. 꽃다발이 다 전달이 되면 시장님 중앙에 모시고 함께 수상자와 기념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꽃다발 전달하시고 개인별 기념 촬영은 행사 시기 모두 끝난 다음에 무대 위에서 개별적으로 해주시길 부탁 말씀드립니다. 꽃다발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너무 많으면 조금 내려놓고 촬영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꽃다발 풍경이네요. 여러분, 수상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카메라를 향해서 멋지게 미소 지어주십시오. 기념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상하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시장님과 수상자 여러분들께서는 자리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